꼬야들 안녕! 일상뷰티 채널 꼬꼬입니다. 오늘은 일주일 중에 가장 바쁜 하루를 찍어봤어요.
아홉 시 사십삼 분. 빨리 가죠.
항상 음악을 들으면서 학교를 가는데요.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음악을 좋아하시나요?
학교 도착.
야, 이거 어떻게 찍는 거야?
어, 찍고 있었던 거 아니야? 내가 지금, 아, 지금 찍고 있네.
아, 동영상이야?
어. 찍고 있네.
첫 수업은 발레 수업이에요. 전공은 안무 전공, 작게는 현대무용을 해왔지만 저는 발레 기본을 되게 좋아해요. 이 수업은 삼 학년 수업인데 제가 삼 학년 일 학기 때 휴학을 해서 같이 함께 듣고 있답니다. 수업은 이렇게 선생님이 동작 순서를 주면 바로 외워서 해야 돼요. 머리와 몸의 세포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, 진짜.
아, 엄청 빨갛고 딸, 땀도 엄청 났어.
두 번째 수업은 성악의 기초라는 교양 수업이에요. 민요를 배우는데 꺾기가 정말 어려워요. 세 번째 수업은 필라테스 수업인데요.
오빠.
무용수에게 필요한 몸의 근육을 사용하는 수업이에요.
아, 뭐야, 갑자기. 왜 잘생긴 척해? 빨리 그 또 개그 하나만 해봐요, 오빠.
이렇게 학교 수업은 끝! 오늘은 집에서 가지고 온 딸기 우유를 마실게요.
영강 티타임 들으니까 너무 조용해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. 나중에 사람 없는 데로 가볼게요. 고양이 있어요. 이야, 귀엽다. 오늘은 그래도 저번 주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복학증후군에 걸려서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그랬는데 이번 주는 또 수업 듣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체력은 아직 떨어지지만 오늘 일정이 이 수업이 끝이 아니라 또 압구정 로데오를 가서 학원을 가야 되거든요. 연기학원. 그래서 오늘은 좀 빡센 날이에요. 그래서 찍어봤어요. 짠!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초콜릿. 당 떨어지니까 하나 먹고 이동하도록 할게요. 음!
연기학원 갈게요. 학원 옥상인데요. 그래도 꽃샘추위 때문에 미세먼지가 많지 않나 봐요. 하늘이 나름 맑죠? 짠! 여기가 연기학원 수업하는 공간이에요. 제가 수업이 좀 일찍 끝나서 사십 분 정도 남겨놓고 왔습니다. 짠! 파우치! 수정 화장을 좀 해볼게요. 이렇게 좀 피부가 많이 벗겨지고 해가지고 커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수정 화장 패드를 들고 다닐 때가 있는데 오늘은 까먹고 안 가져왔어요. 이렇게. 원래 한번 지어내고 하는 게 좋은데 그래도 막 엄청 벗겨진 게 아니어서 나름 커버가 되고 있어요. 파우더를 가지고 오긴 했는데 얘는 패스할게요. 어차피 지금 너무 얼굴이 그 푸석푸석한 상태여가지고 파우더를 하면 더 뭉칠 것 같아요. 립은 머지 제품. 생기야, 생겨라. 그 안쪽에 더 진한 컬러를 그라데이션 해줄게요. 좋아요. 눈 밑에 트윙클도 한 번 더, 글리터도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빨리 해야겠다. 이렇게 수정 화장 완성. 수업 전에 먹고 들어갈게요. 맛있는 거야. 연기 수업 듣고 너무 힘들어서 카메라를 못 찍었어요. 집에 오자마자 일단 빵을 청청했고 너무 피곤해서 이제 씻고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요. 우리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여러분 사랑해요.